여기 3번 문제에서 평균 속력이 가장 빠른 구간을 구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시간 동안에 얼만큼 많은 거리를 갔느냐 묻는 거거든. 그런데 여기서 나왔는 거리는 1시간 동안 30을 갔는 거고 얘는 2시간 동안 50을 갔으니까 이 시간 동안 이 구간이 B잖아. A 구간은 0에서 1시간, 그리고 B는 1에서 2시간 동안 갔으니까 이때는 30km를 갔으면 여기가 20이고 여기는 얼마야? 25고 여기가 25를 갔다는 거잖아. 언제 언제? 1시간 동안에. 그러면 봐. 1시간 동안에 A는 어떻게 돼? 30km per hour가 되고 B는 어떻게 돼? B는 20이고 그리고 C, D는 25지. 그러면 평균 속력이 가장 빠른 구간은 어떻게 돼? A가 되겠지. 정답 A. 너는 선생님 생각했을 때 이 문제 자체에 대해서 문제 푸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문제에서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그걸 모르는 것 같거든. 됐지?